자, 안녕하세요. 머깨비 구팔 김입니다. 자, 프로토 구십삼 회차 도전 육 라운드. 이거는 비교적 고배당, 고배당 로또 배스를 할 거고요. 어, 금액은 만원 이내로 할 겁니다. 두 개 합쳐서 만원 이내요. 자, 흥국생명 승, 레버쿠젠 승, 레알 승, 유벤 승, 발렌시아 첼시는 무패, 이 두 개 들어갔고요. 슬라프라, 인터밀란, 인터밀란 승, 릴과 아약스, 아약스 승, 아스널, 아스널 승. 총 여덟 개의 조합을 돌리니까 이 두 가지 경우가 나오죠. 첫 번째 배당 이백이십오 배당, 두 번째 백오십 배당. 그래서 요거는 오천 원, 요건 사천 원, 아니면 뭐 요건 육천 원, 사천 원 이렇게 해서 만 원 맞출 예정입니다. 자, 가서 종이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